저는 칫솔 가져왔습니다.
화장품 갖고 왔습니다. 칫솔이라 하셨죠?
네네.
칫솔 모를 엄지로 한번 탁 깨주실래요?
아, 드르륵이요?
네.
드르륵이요?
네. 아, 안 더러워. 손 씻으면 되잖아. 어? 진짜 칫솔인가?
얼굴에 한번 두드려봐 주세요.
얼굴에요? 네.
<laughs> 끝났나요?
<laughs> 네.
일단 알겠습니다.
<laughs> 칫솔 질을 한번 해주시겠어요?
칫솔 질이요?
네.
진짜로요?
어금니 부분 한번 닦아주시겠어요?
선생님, 제가 진 것 같습니다.
아니야. 입술만 칫솔질 해주셔도 돼요. 진짜 하고 있어요, 입술에?
네.
입술에 하고 있는데 말을 어떻게 하세요? <laughs>
평상시에 자주 사용하시나요?
거짓말 치면 안 돼.
네. 행사 다닐 때 많이 하죠.
아, 행사 다닐 때.
앞으로도 그 칫솔 계속 쓰실 거예요?
오늘 아침에도 사용했죠.
오늘 아침에도 그 칫솔 사용하셨다고요?
아, 네. 네, 오늘 아침에도.
네.
아니, 저번 주 금요일이었나요?
진짜 쿠션일까요?
아닌 것 같습니다. 칫솔 같나요?
아니요. 그거 양치 못 하시잖아요, 그걸로.
마음을 굳게 먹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하나, 둘, 셋.
이게 집에 왜 있어?
근데 이거 하수도 청소하는 거라 너 <laughs> 손에 했어?
손에.
봐, 당장.
아, 뭔가 껴있다니까.
형이 미안해.